요새 그 하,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논객께서는 신경 안정제라고 스스로를 표현하면서. 아, 네. 소위 큰 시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낙관적으로 갈수 있는 전망을 얘기해요. 틀린 말 아니고 예, 예지력도 높고 무엇보다 지식이 어, 풍성해 존경해 동년배지만. 근데 난 그게 안 되는 걸 어쩌냐고. 음. 너무너무 걱정스러운 거 있죠. 네. 너무너무. 나도 역사책 봤는데 음. 뒤로 거꾸로 가서 자빠지는 사례가 너무 많았어. 음. 음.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너무너무 두렵고 음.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음. 어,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라고. 어? 네, <laughs> 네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좀더 힘내주셔야죠 그렇죠 네. 선생님더 선생님. 목소리 내주시고 음. 아... 아, 그럼 만약 힘들다 진짜